해시태그 해시태그 해시 1980에서 90년대 변화와 성장. 1987년 미국의 크라이슬러가 람보르기니를 인수하게 됩니다. 이 시기 람보르기니는 디아블로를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1990년 디아블로가 출시되었습니다. 디아블로는 람보르기니의 전통을 이어받아 높은 성능과 독특한 디자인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1998년 독일의 아우디가 람보르기니를 인수하게 됩니다. 이는 람보르기니의 기술력 향상과 안정적인 재정 지원을 의미했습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해시 2000년대 이후 현대의 슈퍼카 2001년 무르시엘라고가 출시되었습니다. 무르시엘라고는 람보르기니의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모델로 뛰어난 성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2003년 가야르도가 출시되었습니다. 가야르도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의 모델로 람보르기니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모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2011년 아벤타도르가 출시되었습니다. 아벤타도르는 B12 엔진을 탑재한 고성능 슈퍼카로 최신 기술과 디자인이 결합된 모델입니다. 2014년 우라칸이 출시되었습니다. 우라칸은 가야르도의 후속 모델로 더욱 향상된 성능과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해시 최근 동향. 2018년 람보르기니는 브랜드 최초의 SUV 모델인 우루스를 출시하였습니다. 우루스는 람보르기니의 전통적인 스포츠카와는 다른 SUV 시장에서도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2020년 이후 람보르기니는 전기차 및 하이브리드 모델 개발에도 힘쓰고 있으며 지속가능한 고성능 자동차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람보르기니는 꾸준히 혁신과 고성능을 추구하며 세계적인 슈퍼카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